예, 반갑습니다.
안 반가워요.
오늘은 원래 녹화하려던 게 있었는데 아 지금 부계정 중 하나가 방송이 안 켜져서 펑크가 나는 바람에 <laughs> 원흉인 루파님을 좀 다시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싫어 이거 찍는다며 또.
저번에 저희가 <laughs> 많은 일이 있었죠. 크리스마스 때 휴방을 하시기 위해서 정지를 먹는 거니까 이십이 일 때 정지를 먹어서 이십육 일 때 나오면 된다.
끝이 아닐까?
목적은 크리스마스에 남친이랑 섹스를 위해서.
네? 네, 네, 네? 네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왜 자꾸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냐고요.
아니 님 때문에 펑크 났으니까!
이게 왜 내 탓이에요?
아 사실 그때 이후로 <laughs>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어요.
아, 예.
루파님 방송에 생무새들이 찾아가기 시작했고, 루파님 방송에서 류으미가 금지어가 되고, 이제 그 사건을 들었었던 썸네일 패러디로 썼던 원본문이 찾아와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한번 하고 와라.
<laughs>
여러 일들이 있었는데, 예, 결국엔 지금 상황에서 예정대로 그냥 휴방을 하게 되면은 그 생무새들 더 많이 가는 거 아니에요.
그쵸.
그래서 뭔가 대안 같은 거 좀 생각을 해두셨나.
아니 대안 같아 뭐 어떻게든 당하는 게 없으니까는 제가 뭐 한 게 없어요.
아 근데 할 게 없다고 해서 그걸 내버려두면은 그 선구자가 있어요. 아 그분이 그 이후에 일어날 일도 미리 좀 예언을 해주셨어요.
갑자기 막 회장이 환불해달라고 부회장이 배신감 느껴진다고 카페에 글을 좀 쓸 수도 있고 그래도 쎄 좋잖아요.
<laughs>
뭐 그래서 저런 상황이 있지 않으려면은 최소한의 대처라도 좀 해야 되는데, 아 솔직히 지금 뭐 휴방 사유하시는 게 갑자기 가족과의 일정이 있고 콘서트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바쁘다 어쩌고 하는데 이제 그건 믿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?
그쵸.
이게 어다르고 아다르다고도 하는데 결국 휴방 사유가 뭐냐에 따라서도 약간 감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건 있거든요.
아 근데 공지는 저는 꾸며내면 안 된다 생각을 해요.
아 그러면 꾸미지 말고 당당하게 가자니까 오늘은 섹스에 대해서 휴방입니다 하자니까 그럴 거면.
<laughs> 집에 야 얘기가 틀리시지 않아요? 뭐 공지를 만들어야 된다 하시면서
아 그러니까 공지를 만드는 것도 넣을 건 넣고 뺄 건 빼야지.
넣을 거 넣고 뺄 거 뺀다고.
결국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하는 게 결국 섹스랑 다른 점은 없기는 해요.
싫어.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그게 싫으면 뭔가 좀 더 말이 되는 걸 생각을 해보라니까.
약간 집안 사정이란 게 있어요. 아빠가 집을 나가 가지고.
아 그러니까 그것만으로 하면 설득이 힘들잖아. 그러니까 이야기를 살을 좀 붙이는 거지. 아버지를 찾아 떠나야 된다. 굳이 크리스마스 때 가는 이유는 아버지도 크리스마스 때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쉴 테니까, 예상을 못 할 테니까 지금이라면 잡힐 거다. 낚시할 때도 물때가 있는 것처럼 아버지가 그때가 물때다. <laughs> 그래서 잡으러 가야만 한다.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되잖아.
미친 사람일세. <laughs>
제가 아버지를 진짜로 잡아본 경험으로 말했을 땐 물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
저희 아버지도 마침 이맘때쯤 잡히셨어요. <laughs> 이게 어떻게 포장하느냐가 다른 거야. <laughs> 맛이 없는 음식도 맛있게 포장하면은 비주얼로 먹게 되는 거예요.
예, 아홀로루파님, 예, 설명해주세요.
제목은 아나바다이고요. 전체는 아버지가 집을 나가서로 준비해드렸고요. 일반적인 분들이라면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법한 휴방 사유를 전체로 준비해봤습니다. 스프로는 아버지가 왜 나가신지 아직 이유를 몰라서로 준비해드렸고요. 메인 디시로는 어머니와 아버지가 다투는 것을 보았다로 준비해드렸습니다.
아홀로루파님 탈락입니다.
뭐 개소리야! <laughs>
그냥 쌩쌩가 제일 재밌었어요. 예, 임팩트가 그렇게 크게 다가오진 않았습니다.